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희망차고 복된 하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 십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구원의 투구를 받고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십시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육 장에서 계속해서 성도에게 반드시 싸움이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이 싸움은 더 먹고 덜 먹고 편하고 편하지 않고 정도의 싸움이 아니라 죽고 사는 싸움, 승리하느냐 패배하느냐의 싸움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승리하는 자에게는 자유함과 영광의 풍성함을 누리게 되지만 패배하는 자는 종이 되어지고 자유를 잃을 뿐만 아니라 빈궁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싸움은 눈에 보이거나 만져지는 싸움이 아니라 사람의 내면에서 벌어지는 싸움이며 속사람을 공격해서 그 속사람의 평안과 소망, 기쁨과 감사를 무너뜨리는 영적인 싸움이 되어집니다. 때문에 아무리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 할지라도 이 속사람이 영적인 싸움에 무장되어지지 않거나 혹은 무장하려는 결단이 없다고 한다면 결코 이길 수 있는 싸움이 되지 못합니다. 성도가 이 싸움에서 반드시 이기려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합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은 십칠 절에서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은 기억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십니다. 그런데 무엇으로 그렇게 하시냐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렇게 일하십니다. 아무리 성령님이 일하시려고 한다 할지라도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채워져 있지 않으면 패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때문에 나의 생각과 마음이 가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채워져 있다면 성령님은 그 말씀을 승리의 검으로 사용하셔서 성도에게 승리를 얻게 하십니다. 성도는 하루를 육신을 위한 떡으로만 사는 자들이 아니라 속사람의 강건을 위해 말씀을 먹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수많은 좌절과 실망, 욕심과 자기 고집이 있다 할지라도, 설사 괴로움이 있다 할지라도 끝까지 물러서지 말아야 할 것은 말씀을 내 속에 채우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포기하지 않으면 성령님은 일하시며 승리케 하실 줄 믿습니다.
말씀을 먹는 것, 듣는 것, 읽는 것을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모든 것을 오해해도 주님의 말씀을 오해하지 않게 하옵소서. 모든 것을 무시한다 할지라도 성령의 감동을 무시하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존귀히 여기며 믿음으로 받으며 사랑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